야, 잔! 우와, 너 진짜 열심히 일한다. 그럼 하는 김에 설거지도 해줄래? 그릇 몇 개 안 돼.
네가 할 일은 네가 스스로 좀 해.
어떻게 매일 이럴 수가 있냐?
쓰레기도 내가 다 버리고, 피우, 먼지도 털고, 창문도 닫고, 거기다 내가 깎고.
발톱.
우와, 대박!
좋아, 말 나온 김에 오늘은 전부 다.
아이, 진짜 미안해. <laughs> 방금 못 들었는데 나한테 뭐라고 했어?
지금 뭐 하는 거야? 그만해! 이건 너무하잖아.
<laughs> 화내지 마. 그냥 장난친 거야. 너도 재밌었지? 응? 아이, 오히려 잘 됐네. 일 다 끝냈잖아. <laughs>
미안해, 제이. 방금 뭐라고 한 것 같은데.
아.